자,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살인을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특별히 성도 간에, 구약 성경과 산상수훈이 그걸 얘기하죠. 성도 간에 우리가 살인이나 위해를 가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죠? 그 성도 속에 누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그 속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성도 간에 나쁜 말 하는 것도 살인에 준하는 형벌을 받게 된다라고 얘기한 거죠. 왜요? 그 성도 속에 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제 한 목장 탐방을 하면서 한 목장에서 한 성도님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상당히 신박한 질문이었다 생각해요, 저는. 네. 누가 어떤 사람이 되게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 그런다면, 되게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리고 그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분의 질문이 이런 거예요. 그럼 목사님, 그 사람을 마음껏 미워해도 됩니까? 그래서 그를 미워함에 있어서 자유함을 누려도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해왔어요. 제가 그때 답을 못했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고 넘어갔는데 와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 쉽게 해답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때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실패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실패한 거라고요. 유대인들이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렇게 나만 받았어. 나만 구원받았어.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만 그 안에서 형제를 나누고 사람 이웃의 정을 나눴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방인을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라면서 이렇게 저주하고 미워하고 그들에 대해서 매우 좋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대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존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가 성도라고 한다면 성도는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달라야 됩니다. 이게 차원이 높은 개념이 아니고요. 다른 시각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 성도는 그 이웃 속에, 그 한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이웃 속에 상대방 속에 존재하시는 누구의 형상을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어야 하고, 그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그를 존중하고 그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그 불신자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마음껏 미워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지 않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죠? 그렇죠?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워하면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면서 전도하면서 전도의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성도의 사랑의 정점은 교제에 있는 것이고, 그 그리스도가 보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그 지극한 교제를 하는 것이고, 그 불신자들에게는 최고의 사랑이 무엇이다? 전도를 하는 것이다. 내게 있는 가장 가치 있는 보화인 그 보화를 그들에게 전달해주고 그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할 것을 그렇게 소원하기 때문에 그게 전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가 그렇게 믿다 그런다면, 그 사람이 그렇게 죽도록 믿다 그런다면, 그렇게 미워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그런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께 나아와서 회개함으로 나아가서 그를 마음껏 미워하는 이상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모습이 이것밖에 안 되네요. 여전히 나는 여기에서 갇혀있고 이 죄를 넘어서지 못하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죄인이네요 라면서 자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게 성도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이웃사랑의 계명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제 이 십계명을 하면서 계속 주지시켜 줄게요. 제5계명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내에서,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믿음의 가정 안에 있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 바로 제5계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가정 안에서 그 부모는 그 무거움을 흘려보내야 되는 것이고, 그 자녀는 그 무거움을 받아서 그 무거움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삶을 영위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그 5계명 하반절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의 날들이 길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 꼴입니다. 이게 이는 왜냐하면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에서의 날들이 길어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5계명에 뭘 해야 돼요? 부모 공경을 해야 돼요. 이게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럼 이 공경이 뭘까요? 그 땅에서의 날들이 길어지기 위해서, 그래서 그 땅에서 날들이 길어지기 위해서 하는 공경, 그게 어떤 공경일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제6계명은 역시 성도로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 대한 계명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시킨 이스라엘 백성 성도들 간에는 함부로 뭐 하지 말아야 돼요? 6계명? 함부로 살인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살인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냥 사람을 죽이면 나쁜 것입니다가 아니에요. 성도 간이란 말입니다. 왜요? 그들 속에 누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21장 14절에서 이런 얘기 했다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내에 있는 이웃을, 그 이웃을 고의로 죽이는 자는 뭐 해야 된다? 여러분, 이웃을 고의로 죽이는 자를 왜 죽여야 됩니까? 살인자이기 때문에 죽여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이웃 속에 누가 들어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었던 그 이웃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 그 이웃이거든요. 그 이웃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반대로 이런 얘기 해볼게요. 그 이웃을 고의적이가 아니라 좀 실수로, 성경의 표현으로 말하면 부지 중에 이웃을 죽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면 산에 가서 도끼질을 하는데 옆 사람과 함께 도끼질을 하는데 도끼를 딱 찍었는데 도끼날이 휙 날아가서 옆 사람 머리에 맞아서 그 사람 죽어버렸어요. 내 이웃이고 함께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이웃인데 이 사람을 죽인 이웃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뭘 만들어 놨어요? 도피성을. 이 도피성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고의로 죽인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지 않으세요. 살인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한 이웃이거든요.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 있는 이웃이거든요. 그리고 출애굽기 21장 15절에서도 이스라엘 내에 있는 백성으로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도 반드시 죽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왜 죽여야 될까요? 그가 배은망덕하기 때문에? 천륜을 어겼기 때문에? 아니죠, 여러분. 그 부모가 어떤 부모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하고 있는 부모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부모이거든요. 그 부모를 어떻게 그 자녀가 때릴 수 있다면, 자녀가 부모를 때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바는 그 속에 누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형제에게 노하거나 형제에게 라가라하거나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는 자도 심판을 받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때 이 형제가 헬라어로 여러분 이게 따라해 볼게요. 아델포스. 이게 형제, 형, 동생. 이게 신약적 용어, 신약 성경 사전에 보면, 헬라 사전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 어머니의 태에서 나온 지체를 아델포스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우리가 함께 성도라고 할 때는 그 성도 간의 남자를 뭐라 부릅니까? 형제님. 자매를 뭐라 불러요? <laughs> 여성을 뭐라 불러요? 자매님 부르잖아요. 여러분, 왜 형제님, 자매님이라 불러요? 이게 이름이 좋아서요? 아니요. 이 형제 자매가 누구로 말미암아 잉태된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은 새로운 피조물, 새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나와 그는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나가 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형제 자매가 되는 거예요. 그 형제에게 노하거나 그 형제에게 라가라하거나 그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형제에게 나쁜 말 했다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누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 신약 성경에서 아무나 형제라고 기록하지 않아요.
아무나 자매라고 기록하지 않는다고요. 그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아델포스라고 그렇게 딱 명시한, 바울은 특별히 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왜 제사를 드리는 중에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제사조차 멈추고 먼저 형제에게 가서 화목하고 나서 제사를 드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형제에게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물론 그건 잘못한 것이지만 그 형제 속에 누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이웃으로서의 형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부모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자녀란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이웃에 대한 말씀이 바로 십계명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신구약 전체를 구속사적으로 조망하면서 이렇게 볼 때 여러분, 십계명 속에 있는 그 이면에 있는 의미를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되지 않으면 자꾸 표면적으로만 보여요. 그래서 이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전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 제7계명도 앞서 나눈 이 5계명, 6계명과 똑같은 맥락 속에서 봐야 돼요. 그럼 이 제7계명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가 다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말씀이에요. 계속 말하지만 여러분, 10계명은 두 가지로 딱 요약하면 무슨 사랑, 무슨 사랑이었다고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건 따로 떨어진 개념이 아닙니다. 1에서 4계명은 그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1에서 4계명은 밖에 있는 이방인들이 할 수 없는 거예요. 택함을 받은 성도들만이 알 수 있는 계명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5에서 6계명은 그 택함을 입어 1에서 4계명을 잘 지키는 성도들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그 성도들이 공동체 안에 있는 그 부모, 그 자녀, 그 이웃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 5에서 10계명까지의 말씀이에요. 그걸 이웃 사랑이라 그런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제5계명은 믿음의 부모와 믿음의 자녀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6계명은 믿음의 성도들이 그들의 믿음 안에 있는 공동체, 그 이웃 간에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는다는 말씀이 제6계명이고, 오늘 나누게 될 제7계명도 역시 믿음의 성도들이 그 이웃과 어떤 관계 속에 살아 있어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게 제7계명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10계명에서 말하는 그 부모는 그 부모가 아닙니다.
십계명에서 말하는 그 자녀는 그 자녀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그 이웃은 그 이웃이 아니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그 살인은 그 살인이 아니라고요. 오늘 나누게 되는 그 간음도 그럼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간음이 아니에요. 출애굽기 20장 14절을 짧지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간음하지 말라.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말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께서 드는 생각이 뭡니까? 일반적으로 드시는 생각이 뭐죠? 간음하지 말아야 된다 또는 나쁜 생각을 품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뭐 그럴 수 있으면 저도 그렇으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십계명을 살펴왔듯이 이 제7계명을 단순히 간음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해해버린다면 계속 우리는 이 문자주의와 표면주의에 헤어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간음에서 여러분 자유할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의 죄성은 이게 잘 아셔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이 인간의 죄성은 하나님께서 가려준 것이지 해결받는 게 아니에요. 이게 내가 이제 의인 되어서 나는 이제 착한 사람이 되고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 완전히 이게 그 뭐 어떤 우리가 죄짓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걸 말해요. 우리는 이 의라는 것은 법정적 용어예요. 의롭다 하고 여겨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안에 죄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죄성 가운데 있는 우리는 이 간음을 간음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 점점 점점 더 생각하게 되는 것이 누굴까요? 우리 죄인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하지 마라 그러면 더 하는 것이 우리의 속성이란 말이에요. 간음하지 말아야지, 나쁜 마음 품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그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묵상하고 있으면 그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계속 묵상하고 있으면서 점점 빠져드는 것이 우리 인간의 죄악된 생각이란 말입니다. 죄악된 속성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거라고. 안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제7계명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구약과 신약에서 이 간음하지 말라고 할 때 이 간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잘 이해하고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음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나아프란 말이에요. 나아프. 이게 일반적으로 간음하다는 말인데, 근데 여러분, 이 나아프란 단어가 모세 오경에서 창출레민신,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에서 좀 독특한 하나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어떤 성질이냐면 나아프란 단어는 모세 오경에서 딱 6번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독특하다는 거예요. 6번이 왜 독특하냐면 그 중에 2번은 그 출애굽기 20장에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라는 그 십계명에서 간음하지 마라 할 때 그때 간음이 한번 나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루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할 때 신명기 5장에서도 간음하지 마라 또 그때 한번 나온다. 두 번 나오죠. 그럼 네 번은 어디 나올까요? 이 나아프라는 단어는 딱 네 번이 딱 한 절에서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 한 절이 어떤 의미냐면 십계명의 7계명을 설명해 주는 구절이에요. 다른 데서 이 나아프가 나오지 않아요.
레위기 20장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게 나아프예요. 간음, 그 간부, 남자 간음하는 자, 간부, 또 음부는 여자로서 간음하는 자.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하냐면 남자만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남여성 모두 다 이 간음이라는 것에 적용될 수 있음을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레위기 20장 10절은 정확히 십계명에 있는 출애굽기 20장에 있는 십계명과 신명기 5장에 있는 십계명의 이 간음이란 말을 그대로 이 한 절에서 다 인용하면서 해석해주고 있는 구절이에요. 내용을 다시 봅시다. 20장 10절 다시 띄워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누구의 아내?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한정이 되어 있어요. 그 함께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간음하는 자, 그것을 간부, 음부라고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그 남편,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그 남편, 다른 그 아내를 뭐 한다는 것입니까? 간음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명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웃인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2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어떤 내용 가운데 20장이 흘러내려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앞으로 이렇게 정결하게 살아야 돼 라고 할 때 정결법을 쭉 얘기해 주면서 20장 10절의 이 정결법 가운데 간음을 얘기한다고요. 너희들이 한 택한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특히 이웃과 관계할 때 그 이웃들 속에는 누가 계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단 말이야. 너희 믿음의 공동체란 말이야. 근데 너희들이 어떻게 그 아내와 그 남편에 대해서 간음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이웃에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뭐 할지니라? 여러분 질문해보세요. 간음했다고 사람 죽여요? 간음했다고 사람 죽이냐고요. 근데 왜 죽이죠? 이것은 단순히 이웃이 아니에요. 그 이웃들 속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간음은 단순히 순결하지 못한 행동이나 단순히 도덕적 부도덕한 행동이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가정을 깨뜨리는 행위로 간주되기에 그들을 반드시, 이게 무트 반복되면서 이건 필연이거든요. 이것은 강조형이거든요. 반드시 죽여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법과 달라요, 성경은.
그렇게 여러분, 우리 십계명의 요약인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이웃 사랑은 단순히 이웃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과 정을 나누고 그들과 선의로서 그들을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의해서 택함을 입은 성도들 간에는, 하나님에 의해서 택함을 입은 성도들 그 이웃과의 그 관계 속에서는 그 이웃들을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그게 하나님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으로 내 주변에 있는 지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성도된 지체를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 바라보는 관점으로 그 지체 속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그게 성경이, 그게 신구약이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세. 여러분, 이러한 시각은요, 지극히 도덕적인 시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시각은 세상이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할 수 없는 시각이에요. 아무리 도덕적인 사람도 이 시각을 절대 가질 수가 없어요. 예수 안 믿는데, 하나님 안 믿는데 어떻게 형제 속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단 말입니까? 절대 할 수 없어요. 이건 전혀 다른 시각이에요. 전혀 다른 삶이란 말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 삶을 입은 그 성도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행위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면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그 부모가 그 부모가 아니에요. 그 자녀가 그 자녀가 아니라고요. 그 이웃이 그 이웃이 아니에요. 다르게 보인다고요. 여러분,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도 이와 똑같은 맥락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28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러분, 제7계명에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 너희가 들었으나 인용하는 거죠. 그래서 재해석해 주는 게 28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잘 보세요. 단순한 간음이 아니에요. 뭐라고 해석해 놨습니까? 뭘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게 중요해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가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길을 가다가 이쁜 여성을 보거나 TV를 보다가 연예인을 보면서 그래서 그 눈이 돌아가면서 그렇게 이상한 생각이 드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따로 따로 어떤 것을 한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미 이 사람 주변에 어떤 대상이 있었고, 그리고 이 간음하는 사람은 그 대상이 있음을 머리로 인지하고 있으며 그 대상을 바라보기 이전에 이미 먼저 마음으로부터 뭘 품었어요? 음욕을 품고서 대상이 이미 있다는 걸 안단 말입니다. 그가 누군지 안단 말입니다. 내 주변에 있단 말입니다. 공동체 안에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사람을, 그 남자를, 그 여성을 이미 품고서 그것을 바라보는 그 음흉한 눈빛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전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뭐라고 기록해 놨냐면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로 번역했는데 이 성경 전체의 맥을 이해한 성경학자들이 개정을 해서 다시 이렇게 개정을 한 것입니다. 마음에 품고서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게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간음이라는 것은요, 단순한 간음이 아니에요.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 간의 관계 속에서 갖게 되는 간음을 한정하시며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마태복음 5장 31절 32절 제가 읽어볼게요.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그로, 그가 여성형이에요. 그녀입니다. 그녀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 이 남성형이에요. 그 남자도 간음하게 함이라. 그러니까 어떤 음행한 이유 없이 그냥 이렇게 하는 것, 당시 유대 사회에서 아무 이유 없이 이혼 증서만 쓰면 그냥 다 이혼할 수 있었거든요. 모세의 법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걸 지적하는 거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해서 만약에 해버리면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진단 말이야. 하나님의 공동체가 무너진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가정들이 막 이렇게 이상해진단 말이야. 그건 안 되는 거야 하면서 이 신앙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음은 신앙 공동체 안에 이 가정들이 깨어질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이 마태복음 5장은 제가 예전에 팔복과 산상수훈 하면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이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주신 말씀이 아니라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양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팔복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5, 6, 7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학자들이 이것을 깊이 연구한 신학자들이 이렇게 평가를 해요. 이렇게 정의를 내려요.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신지 모르겠지만 구약의 산인 이 시내산에서 주어진 십계명이, 다시 한번 들어보면 구약의 산인 시내산에서 주어진 이 십계명이 신약의 산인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에 의해서 완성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연결되어 있다. 이 시내산과 이 산상수훈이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간음이라는 것이 단순한 간음이 아니라 성도와의 관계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가정과 신앙 공동체를 깨뜨리는 행위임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중간에, 이 마태복음 이 간음의 하면서 이 중간에 이런 얘기하는 거죠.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되었거든 빼어버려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되면 찍어내어 버리라. 실제로 이렇게 하란 말입니까, 여러분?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란 말이 아니라 뭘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까? 어떻게 너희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찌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단 말이냐? 왜 신앙 공동체 안에서 마음으로라도 음욕을 품지 말라고 하십니까? 그 대상 속에 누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는 지체이기 때문에. 그 형제가, 그 자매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일진데, 너도 믿음의 성도일진데 어떻게 너는 그 음욕을 품고 그를 바라볼 수 있단 말이니? 그게 성도야? 그게 사람이야? 그게 믿음의 대상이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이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갈 때 겉모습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번지르하고 이쁘고 잘생긴 그 겉모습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눈이 즐거울 수 있어요. 마음이 즐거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겉모습에서 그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에 빠져버리니까 음욕이 들어오고 나쁜 마음을 먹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성도들은 달라야 됩니다. 이게 도덕적으로 고쳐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음욕과 이 간음이 도덕적으로 어떻게 안 된다고요. 이거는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가 새 사람을 입었잖아. 이제는 그 안에 누구를 봐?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 그 안에 예수님이 보이는데, 그 여성 안에 예수님이 보이고 그 남성 안에 예수님이 보이는데, 하나님이 보이는데 어떻게 네가 음욕을 품을 수 있겠니? 그 얘기하시는 거라고. 단순히 우리가 이거 간음하지 마로 접근하면 안 되는 나만 발견해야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속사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의 양태를 바라보면서 우리 지체를 바라볼 때는 우리가 그 은혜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를 입은 그 은혜에 의해서, 그 구원에 의해서 그 그리스도가 보이기 시작하면 하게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볼 때도 그 속에 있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부모를 바라볼 때도 그 속에 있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이웃을 바라볼 때도, 우리 함께 성도 간에 있는 우리 함께 지체를 바라볼 때도 그 속에 있는 누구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형상이 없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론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는 게 성도의 최고의 사랑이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남북 공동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시각으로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을 바라보시고 사랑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겉모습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 인사 나눌까요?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 안에 예수님이 보입니다. 인사합시다. 믿음 안에서 그 믿음으로 성숙해가는 우리 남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